자, 여기는 우리 추억의 50년 역사가 있는 초원다방입니다. 이 초원다방 한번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옛날 모습 그대로입니다. 리모델링도 안 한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우리 제 아우 홍성영 텅텅 비었죠.
안녕하세요.
잠시 있으면 이제 많은 영화배우 후배들이 많이 옵니다. 자, 성영 인사 좀 드려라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초원다방은 저 스카라 극장 건너편에 있던, 지금도 없어서 명보극장 사거리에 있는 그 다방인데, 여기 옛날에 장동희 선생님 계셨던 그 배우협회가 여기 2층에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다방으로서는 한 60년가량 되죠. 여기서 다 옵니다. 다방은 그대로고 나이 드신 선배님들하고 전부 다 여기 하는 만남의 장소입니다. 감독님들하고. 여기에 우리 한지일 선배님이 우리 봉사협회 위원장이에요. 봉사위원장. 그래서 오늘 오셔가지고 회의한 다음에 커피 한 잔 먹었습니다.
그런 얘기나 되고. 자, 혹시 충무로 나오시면 우리 초원다방 한번 꼭 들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 커피하고 쌍화차가 공짜입니다.
아, 공짜는 아닙니다.
지령 얘기하면 됩니다.
<laughs> 사장님, 자, 사장님, 왜 부끄러워지? 사장님, 사장님, 저기 인사드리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가끔 저 충무로 나오시면 우리 초원다방 좀 와주세요.
네, 오세요.
네. 대단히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오랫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